예, 밤새 환장을 하고 콧물을 빨아대거나 가출을 감행했던 아이들이 성장기에 꼭 필요한 야설이나 야화, 야동 등을 다시 보기 시작하자 부모들은 대견스러운 자식들에게 너무 무리하지 마 라는 조언과 함께 위생적이고 간편해진 물티슈 세트를 선물했고, 그 옛날 툭하면 화장지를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댔던 혈기등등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야릇한 감상에 젖어들었습니다. 아무튼 세상은 정상적으로 완전히 달라졌죠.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 그 옛날 퇴근 후 돌아가 가족들과 머리를 맞대고 콧물을 쭉 빨아대던 이젠 실직자가 된 콧물 단속 비밀 요원들 정도였으니까 말입니다. 어, 그야말로 돈벼락을 맞게 된 프카스는 얼마 후 거칠고 더러워지기 쉬운 손수건 대신 음, 갖가지 그림을 새겨놓은 부드럽고 얇은 제품을 내놓았는데, 프카스는 이것을 자기 이름을 거꾸로 해서 스카프로 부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스카프가 프카스보다 발음하기가 훨씬 쉬웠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어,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스카프, 오, 스카프, 스카프, 스카프. 오, 그렇죠. 프카스, 에이, 프카스, 에이, 프카스, 오, 스카프, 오, 프카스, 오, 스카프, 오, 프카스, 아이, 스카프, 스카프 땡, 스카프, 짱, 짱. 예, 프카스의 스카프 얘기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삶을 자신의 뜻대로 주도하는 능동적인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실패를 경험해 볼 수밖에 없는데, 음, 뭐 옹졸하고 성급한 사람들은 그것을 뭐 끝장났다, 패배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우리 삶은 거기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계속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실패해서 배우고 깨우치고 성장한다면은 어, 머지않아 아주 근사한 능력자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프카스처럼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꿈과 희망으로 다시금 멋들어 다시금 도전하신다면은 반드시 달콤한 성공을 맛볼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